월스트리트에는 주식시장에 암호 같은 경고를 던지고는 몇 시간 만에 삭제해버리는 유령 트위터리안이 있습니다. 그는 시장의 환호를 광기라 일축하고 모두가 열광하는 숫자를 거짓말이라 단언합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양치기 소년 혹은 또 틀린 폭락론자라는 딱지를 붙이죠. 그가 바로 영화 빅쇼트의 실제 주인공이자 이천팔 년 홀로 시스템의 붕괴를 예측했던 마이클 버리입니다. 최근 그는 처참하게 실패했습니다. 팔란티어 하락에 베팅했지만 주가가 오르면서 막대한 손실을 봤죠. 사람들은 그는 끝났다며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하락에 대한 베팅이 논리는 맞았지만 타이밍이 너무 빨랐을 뿐이라면 어떨까요? 팔란티어는 자사의 에이아이피가 엄청난 성장을 이끌 것이라는 에이아이 내러티브로 폭등했습니다. 하지만 마이클 버리는 그 폭등을 뒷받침하는 흑자 전환이라는 숫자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그 이익이 진짜 현금이 아닌 막대한 스톡옵션 비용을 교묘히 제외한 회계상의 이익일 뿐이라고 봤지만 주식시장은 당장 에이아이의 꿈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일 마이클 버리가 주식시장 전체를 향해 두 번째 경고를 꺼내듭니다. 이번엔 에이아이 붐의 인프라 그 자체, 즉 돈을 찍어내는 서버와 하드웨어를 소유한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 바로 이 거인들을 직접 겨냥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에이아이가 벌어주는 막대한 이익, 그 숫자는 진짜 현금이 아니라 또 다른 회계 장난으로 부풀려진 신기루다. 그는 이천팔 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주택담보대출 서류 속에서 부실이라는 균열을 발견했죠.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제국의 화려한 재무제표 속에서 또 다른 종류의 균열을 발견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이클 버리의 이 지독한 숫자 사냥, 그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이클 버리가 짚어낸 치명적인 약점, 바로 감가상각입니다. 투자자라면 이 단어가 재무제표에서 얼마나 흥미롭게 활용될 수 있는지 한 번쯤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념은 간단합니다. 기업이 천억 원짜리 최신 에이아이 서버 지피유를 샀다고 가정해보죠. 이걸 사내에 전부 비용으로 처리하면 그의 실적에 천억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회계에선 약속을 합니다. 이 장비는 오 년 동안 돈을 벌어다 줄 거니까 비용도 오 년으로 나눠서 처리하자. 일 년에 이백억씩만 비용으로 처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마이클 버리는 바로 이 기간을 문제 삼은 겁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이에서 삼 년이면 구식이 되는데 빅테크들이 장부에는 이 지피유를 오 년, 육 년씩 쓸 수 있다고 기간을 멋대로 늘려잡고 있다. 이게 왜 그렇게 심각한 문제일까요? 예를 들어 천억짜리 장비를 오 년이 아니라 십 년 쓴다고 장부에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 일 년에 내던 비용 이백억이 백억으로 절반이 됩니다. 장부상 비용이 백억 주면서 순이익이 백억이나 생겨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피이알의 함정입니다. 피이알은 시가총액을 순이익으로 나눈 값이죠. 만약 분모인 순이익이 이렇게 회계 마법으로 두 배 부풀려지면 피이알 값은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투자자들은 와, 돈도 잘 버는데 피이알이 낮네. 이 주식 괜찮다 하면서 몰려들게 되는 겁니다. 마이클 버리의 계산에 따르면 이 숫자 장난으로 인해 오라클의 이익은 이십칠 퍼센트, 메타는 이십일 퍼센트까지 부풀려졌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빅테크들도 할 말은 있습니다. 아니, 아주 그럴듯한 반론을 펼쳤죠. 그건 에이아이 산업을 전혀 모르고 하는 소리다. 그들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핵심은 지피유를 두 단계로 나눠 쓴다는 겁니다. 일 단계 학습, 모델을 훈련시키는 가장 힘들고 최신 성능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이 단계 추론, 이미 학습이 끝난 모델로 답변을 주는 가벼운 작업입니다. 미슐랭 쓰리 스타 레스토랑을 상상해보시죠. 이 레스토랑이 쓰리 스타를 받은 이유는 최고급 알앤디 주방에서 혁신적인 신메뉴를 계속 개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빅테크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삼 년 뒤 이 알앤디 주방을 일반 서비스 주방으로 용도를 변경해 이미 개발한 메뉴를 생산하는 데 쓰겠다. 그래도 이 레스토랑은 여전히 가치 있으니 육 년은 쓰리 스타를 유지할 수 있다. 이게 빅테크의 육 년 수명 주장의 근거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이 논쟁에서 가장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마이클 버리의 핵심 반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메뉴 개발을 멈춘 레스토랑이 어떻게 계속 미슐랭 쓰리 스타의 가치를 유지할 수 있나요? 버리의 주장은 이겁니다. 이 년 뒤 혁신적이고 음식이 더 맛있는 레스토랑이 등장해 새로운 쓰리 스타 레스토랑으로 등극했습니다. 이제 에이치백은 더 이상 혁신적인 신메뉴 개발을 하는 쓰리 스타 레스토랑이 아닙니다. 그냥 과거에 쓰리 스타였던 기존 메뉴만 내놓는 오래된 고급 식당일 뿐이죠. 이게 추론의 경제적 가치입니다. 이 오래된 식당이 과연 예전 쓰리 스타 시절처럼 일 인당 몇십만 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손님을 끌기 위해선 가격을 낮춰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죠. 한때 시간당 팔 달러에 달했던 에이치백 지피유의 임대료는 경쟁과 기술 발전으로 인해 현재 이 달러 수준으로 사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마이클 버리의 일침은 이겁니다. 삼 년 만에 수익성이 이렇게 곤두박질 쳤다면 이 자산의 경제적 가치는 이미 끝난 것이다. 그렇다면 감가상각도 사 년 안에 끝내는 게 맞다. 그런데 빅테크들은 장부에서 육 년짜리 자산으로 잡고 있습니다. 시장에서의 가치는 폭락했는데 회계 장부상 가치만 홀로 꿋꿋하게 버티고 있는 기묘한 상황이죠. 현실의 가치와 장부상 숫자의 이 아슬아슬한 괴리는 영원할 수 없습니다. 버리가 궁극적으로 경고하는 시한폭탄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시한폭탄의 이름은 바로 손상차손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언젠가 터질 수밖에 없는 폭탄이거든요. 감가상각을 아무리 미뤄도 장부에 남아있는 자산 가치와 실제 시장 가치의 차이가 너무 커지면 기업은 언젠가 이 차이를 한꺼번에 비용으로 털어내야만 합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우리 창고에 백억짜리 자산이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내다 팔면 십억도 못 받습니다. 나머지 구십억은 그냥 손실로 털어내겠습니다. 이게 바로 손상차손입니다. 이런 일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과거 통신사 월드컴이 네트워크 장비 수명을 부풀렸다가 한순간에 망했고, 셰일 오일 기업들도 유가가 높을 때 자산 가치를 부풀렸다가 유가가 폭락하자 줄도산했죠. 버리는 지금 에이아이가 그 끔찍한 과거를 되풀이할 수 있다고 경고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당장 에이아이 주식을 모두 팔아야 할까요? 현실적으로 버리의 경고는 절반은 맞고 절반은 다소 극단적인 면도 있습니다. 솔직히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인들은 이 회계 기법이 없어도 다른 사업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실적 포장이 실적 전체를 뒤흔들 정도는 아닐 수도 있죠. 그런데 진짜 위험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이 실적 포장은 더 작거나 에이아이 외에 다른 수익원이 없는 기업일수록 또는 재무가 부실한 어중간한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에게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바로 빅테크를 어설프게 따라하는 기업들입니다. 그들은 이 회계 기법으로 실적을 간신히 방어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에이아이 말고는 기댈 곳 없는 이 기업들에게 감가상각 기간 늘리기는 생명줄인 동시에 자신들의 목을 겨눌 칼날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버리의 경고대로 에이아이 붐이 살짝 잦아들고 이 손상차손의 시간이 왔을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이 어중간한 기업들일 겁니다. 그리고 이들의 붕괴는 시장 전체의 공포를 전염시키고 그때서야 사람들은 빅테크의 장부도 다시 들여다보게 되겠죠. 마이클 버리의 경고는 에이아이 산업이 끝났다는 저주가 아닙니다. 그는 우리 같은 투자자들에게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는 핑크빛 이야기 대신 재무제표의 본질을 꿰뚫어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기술 발전의 속도가 빛보다 빨라도 결국 회계 장부의 시간은 현실의 가치를 뒤따라잡기 마련입니다. 그 심판의 시간이 언제일지, 그리고 그 충격의 크기가 얼마일지 마이클 버리는 지금 우리에게 가장 현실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